네, 오늘 저희가 모신 교수님은 서울 아산병원 정형외과 고경환 교수님이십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산병원 정형외과의 고경환입니다.
그럼 교수님은 주무실 때 아프시면 이렇게 혼자 주사를 <laughs> 놓으셨을까요?
못 놓죠. 그래서 못 넣어가지고 처음에는 잘 때만 좀 그래가지고 어떻게 약 먹고 좀 참아볼까 하고 참아봤는데 나중에 이제 생활이 불편해져가지고 제가 저한테 놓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대개는 이제 초음파를 보면서 이 원하는 부위에 놓는 게 좋으니까 이 청담 니온 정형외과 이재영 원장한테
<laughs> 음. 아, 네네.
네, 얼마 전에 출연.
주말에 찾아, 찾아가가지고 초음파 하에서 주사를 맞았어요. 근데, 근데 이제 주사 놓는 부위도 굳이 구별하자면 원칙적으로는 관절 안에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관절 안이 조금 아픕니다. 그래서 아파서 저도 아픈 게 싫어가지고 그냥 관절 밖에다가 놔주십사 해가지고 맞았는데 정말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효과가 없구나. 그래서 한 육 주 지나서 다시 가서 이번엔 제대로 좀 놔달라. 그래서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급한 많이 아픈 거는 좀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되게 걱정하는 부분이 스테로이드는 안 좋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가지고 어, 뭐, 맞자고 하면은 어, 이거 안 좋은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 이건 염증병이기 때문에 맞는 건 별 문제 없다. 근데 이제 반복적으로 그냥 아플 때마다 이렇게 맞는 건 아니, 아닌 게 스테로이드는 이제 소염작용이 있는 대신에 건강한 셀들한테도, 건강한 세포들한테도 약간 이게 안 좋은 역할이 있어서 이제 맞고 이게 회복되는데 이론적으로는 육 주 정도 걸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육 주는 좀 건너뛰어서 효과가 없으니까 한 번 더 맞을 수 있겠다. 두 번째는 이제 이 아까 제가 갱년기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약간은 호-, 호르몬이랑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뇨가 있거나 갑상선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더 오래 아프고 더 좀 더 많이 아프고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때 스테로이드를 맞게 되면 특히 당뇨 있는 사람들은 당이 좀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그거를 조금 알고는 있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용량을 맞는 게 한, 한 바이알이라고 그러죠. 한 병을 맞는 게 아니고 반만 맞는다든지 이렇게 조금 변형을 조금 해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교수님도 아프시다는 말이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뭔가 교수님은 안 아프실 것 같은데 이, 이런 말들이 환자 입장에서는 정말 오십견 때문에 아파하는 환자 입장에선 아, 나만 아픈 게 아니라 이렇게 천하무적일 것 같은 어깨 전문 교수님께서도 아픈 거구나, 좀 이런 위로를 좀 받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똑같이 다 똑같이 아프고요. 뭐 보시면 여기 이상하겠지만 사람들이 저를 보자마자 둘 중에 하나다.
거긴 왜 다치셨어요? 네.
싸웠거나 술 먹고 넘어졌거나 뭐 이렇게 말하는데 뭐 면도하다 배웠는데 저희도 다치고 아프기 때문에 똑같이 어깨도 아프고 똑같이 목도 아프고 다 그렇습니다.
아.
이제 병을 조금 알기 때문에 이해를 하니까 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은 조금 있다.
음.
그 정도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어, 그러면 교수님 주사 치료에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지 궁금한데 요즘 환자들은 뭐 도수 치료나 체외 충격파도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 오십견 환자들한테 좀 도움이 될까요?
이론적으로 혹은 아니면 이제 공식적으로 말하는 것과 저희가 이제 비공식적으로 말하는 게 조금 다, 다르다 그러면, 공식적으로는 사실은 충격파를 한다든지 뭐 어떤 치료를 한다든지 해야 될 건 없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치료를 다 한다는 면에서는 하면 좋겠다.
네. 아, 두 가지 다 말씀해 주세요.
비공식적으로는 사실은 충격파를 해가지고 염증을 막을 수 있겠느냐 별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근데 도수치료는 이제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운동 범위 감소를 좀 막기 위해서 이제 좋아지게 한다는 거의 효과는 잘 모르겠는데 적어도 더 나빠지는 걸 좀 막을 수 있지 않겠느냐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이론적으로는 운동을 하라고 하라고 하고 있고, 근데 실제로도 운동을 같이 하는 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아파 보니까 운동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뭐 쓸 수 있는 범위, 쓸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주로 쓰고 아픈 동작은 자꾸 안 하게 되고, 운동하면
운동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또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자극이 없는 운동은 운동이 아니니까 잘 안 하게 돼서 저는 환자한테 하라고는 말하지만 사실은 내심으로는 이 사람이 운동을 잘 할까? 별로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음.
사실은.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저희는 많이 다그치고 운동을 해라고 꼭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는 정말 하기 힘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또 오십견이 뭐 비수술적인 치료도 많이 있고 다양하게 효과가 있는 것들도 많지만 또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수술에 대해서 환자분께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수술을 하면은 어떻게 결-, 경과가 진행되는지, 또 수술을 하는 게 꼭 반드시 필요한지, 회복이 더 빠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원래는 그냥 자연 치유되는 병인데 갱년기를 좀 지나고 나면 좀 좋아지거든요. 근데 그게 기간이 굉장히 사실은 길기 때문에 이 년씩 가기 때문에 환자들이 되게 내 어깨가 이 년 동안이나 아플 거라고 기대를 하지 않거든요.
음.
대부분 빨리 좋아지길 바라고 병원에 가서. 그러니까 원래는 좋아지는 병이니까 사실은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굉장히 드문 거죠. 일 퍼센트 미만일 겁니다. 근데 이제 오십 대면은 굉장히 이제 활동을 많이 하고 운동도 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운동을 하지 못하는 상태에 대해서, 일을 잘 못하는 거에 대해서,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불편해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불편하니까 이렇게 못 살겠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 수술할 수 있다. 그 수술을 하게 되면 이론적으로는 저희 이제 여러 연구가 돼 있는데 그 연구에서는 한 이 주 정도 만에 좋아지고, 우리가 이제 수술하지 않았을 때 막 이 년씩 가는 거에 비하면 이 주면 굉장히 빨리 좋아지는 거잖아요. 이, 이 주 만에 좋아진 게 뭐 계속 오래 지속되더라. 그렇기 때문에 수술하는 것 자체가 이, 이 의사가 수술해야 된다고 말하는 게 아니고 환자 본인이 내가 너무 불편하니까 해야겠다, 그렇게 결정하면은 그런 쪽으로 말을 하면 되는 거고, 근데 나는 수술이 싫어요 한다면 사실은 굳이 수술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근데 수술을 하면은 확실히 빨리 좋아지는 건 맞다. 근데 또 한 가지는 하면은 완벽히 회복돼 가지고 아프기 전으로 돌아가느냐, 바로 그렇진 않고 수술을 해도 회복되는 기간은 꽤 있다. 그래서 완전히 정상처럼 되는 기간은 아마도 육 개월, 일 년이 걸리지 않겠느냐. 그래서 백 퍼센트 회복을 바란다면 시간이 걸린다. 근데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회복을 빨리 원한다면 수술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양심선언으로 오십견으로 아프실 때 운동을 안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환자분들께 좀 재발 방지를 위해서 좀 효과적으로 좀 해볼 수 있는 좀 재활 운동이 있을까요?
네. 사실은 이론적으로 <laughs> 한 번 걸리면 재발은 잘 안 한다고 돼 있어서, 물론 그런 사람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 재발하지 않기 때문에 좋아지면 걱정하지 않고 살아도 될 것 같다. 근데 이제 운동을 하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제가 해보니까 사실은 여러 가지 스트레칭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스트레칭을 하면 좋을 거라 생각도 되지만 아파서 잘 못하니까 저는 이제 환자들한테도 그렇고 저도 하는 게, 이 뒤에 우리 사람 몸에 날개뼈가 있는데 오십견이 왔는데 난 주로 뒤가 아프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제가 보기에는 이 밸런스가 깨져가지고 팔을 못 움직이니까 다른 근육들이 아픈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특히 뒤에 아픈 사람들을 포함해서 많은 경우에 그냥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제일 쉬운 거가 날개뼈를 모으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깨 펴는 운동이죠.
음.
이게 뭐 역시 또 이론적으로는 앞에 있는 근육들도 이완되고 뒤에 있는 근육들도 이제 힘을 주게 되니까 이게 조금 풀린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못하겠으면 그거 하나만 하시라고 말을 하고, 그 외에 이제 우리가 tolerability라고 하는데 참을 수 있는 운동, 내가 하는데 평영을 할 때는 할 수 있는데 자유형 하려고 그러니까 팔을 높이 들어야 되니까 아파서 못하겠다 그러면은 아프지 않은 평영을 해도 되고 아픈 자유형을 하지 말아라.
음.
그래서 본인이 어떤 것든지 했는데 아프면 하지 말고, 했는데 안 아프고 할 수 있네 그러면 해도 된다. 그래서 저는 골프는 칩니다. 그래서 별로 안 아파서요. 네.
사실 젊은 층도 뭐 어깨를 많이 쓰거나 좀 이렇게 날개뼈 쪽에 무리를 많이 하는 분들은 오십견을 피해갈 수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너무 오십견 안 걸리고 싶은데 좀 이것을 예방할 수 있을 만한 좀 좋은 생활 습관이나 뭐 추천해 주실 것들이 있을까요?
역시 이론적으로는 바른 자세와 뭐, 뭐, 그다음에 무슨 여러 가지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운동을 하라고 하겠지만, 사실은 제 생각에는 이게 이유가 있지만 잘 모르고 아마도 갱년기 호르몬이랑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뭐 특별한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어쩌다 생긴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이제 젊은 사람들이 아픈 경우에 제 생각에는 이제 이두박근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거나 할 때, 아니면 특히 이제 갑자기 운동 안 하다가 갑자기 공을 던, 던진다든지 뭐 이렇게 좀 갑작스럽게 무거운 걸 든다든지 이럴 때 되게 이두박근에 좀 자극이 와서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뭐 미세한 스크래치 이렇게 오기도 하는데, 이것들이 이제 좀 퍼져나가 가지고 관절막까지 가면 이게 오십견이 되는 것 같거든요.
<laughs> 바른 자세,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걸 좀 피해야 되는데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잘 살다가 아프면 병원 가서 한번 진단해보고 시간 가면 좋아지겠거니 생각하고 사는 게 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아프면 바로 이 김효준 교수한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뭐 이게 본인이 잘못해서 생기는 병이 아니다 보니까 또 스스로 너무 자책하시는 환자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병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또 교수님께서 좋은 이제 운동의 팁을 말씀 주셨지만 저희 어깨건강티비에 저희가 오십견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도 많이 정리가 되어 있으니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깨 너머 토크쇼 어깨 걱정 no more.
어깨 너머 토크쇼, 어깨 걱정 no more.